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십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 저와 같은 성경이라면 신약성경 백사십일 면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일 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난주간 부활절 새벽기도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음, 이제 고난주간 부활절 새벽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물론 기도 제목도 필요하지만 저는 바라는 것이 제가 지금 조금, 기도, 조금 전에 기도한 것처럼, 기도했던 것처럼 제자들이 예수를 믿고 따라갈 때 그 신앙 주님을 따르는 삶에 있어서 어, 어, 두려움, 두려운 마음도 있고 여러 가지 두려움도 여러 종류가 있죠. 아무튼 두려움도 있고 때로 근심도 있고 때로 슬픔도 있고 때로 혼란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를 만나면서 그 모든 것이 바뀌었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신앙은 어떤 면에서 그런 과정인, 과정일 수도 있죠. 예수를 믿고 따라가지만 모든 게 속 시원히 풀어지는 게 아니라 때로는 슬픔, 근심, 두려움, 또 지난주 설교한 것처럼 아, 내가 주님을 제대로 따라가지 못하네, 스스로, 스스로 이제 만족하지 못함, 비겁함, 뭐 등등이 이제 이거 있을 수 있는데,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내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그걸 해결하려는 노력은 중요하지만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인 것을 기억하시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제 주님의, 우리는 평상시에 이제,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는 일부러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나게 이제 부활절 설교를 계속하는데, 평상시 예수님의 부활을 잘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교리적으로만 생각해요. 아, 부활하셨네. 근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다시 사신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먼저 부활 사실을 알고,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지 하는 것을 저는 이제 성경을 읽다 보니까 어, 그런 생각이 그러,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전에도 물론 예수님은 부활하시기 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그 말씀에 권위가 있으셨지만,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그렇게 부활을 믿지 못했는데 보니까 정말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시고 부, 주님의 부활을 스스로 증거하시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하면서 야, 그 예수의 말씀이 저희는, 저는 달리 느껴지지 않았을까, 달리 들렸을 것 같아요.
어? 저분이 죽었다가 살아났단 말이야. 그러면 그 사람 얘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이 약속하신 대로 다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 그러면 쉽게 말하면 저 표현이 귀가 이렇게, 이렇게 열렸을 것 같아. 야, 정말 잘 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이 하신 말씀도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잘, 물론 그 전에도 부활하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전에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셨고 그분의 말씀은 권위가 있으셨지만 이제는 더욱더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귀도 커지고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 말씀도 어떤 말씀보다 큰 말씀으로 우리 귀와 마음에 들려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먼저는 부활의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마음에 믿어줘야죠. 그러니까 이것도 뭐 순서대로 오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뭐 교리적으로 알았다가 정말 부활이 믿어졌다가 와 진짜 부활하셨네? 그럼 성경을 따라서 이제 부활의 사실을 아는 건 되게 중요하고 믿는 건 중요하죠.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성경을 보니까 부활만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시더란 말, 설명하시더란 말이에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누가복음 삼 일째 순서대로 보고 있는데 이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 눈이 밝아서 처음엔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못 알아봤어요. 너무 재밌죠? 네, 너무 재밌어. 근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그냥 야 나야 이렇게 그냥 부활의 사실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성경으로 들어가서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모든 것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다는 말이에요. 저 여러분들도 오늘 처음에 말씀처럼 하나님 저희, 저 여러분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닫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을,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걸 깨달을 때 마음이 뜨거웠다고 그랬어요. 뜨거웠다는 건 뭐예요? 확신이 들었다는 거지. 믿어졌다는 거지. 믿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이거 별로 은혜 같지 않죠? 근데 믿어지는 게 은혜예요, 사실은. 믿어져. 마음에 깨달아져. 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지만 우리를 위해 고난 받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대와 생각처럼 되지 않고 십자가에 억울하게 죽으셨지만 패배한 것 같으셨지만 그러나 주님은 그 모든 것을 이기고 다시 사셨구나. 진짜 사셨네? 와, 이런 마음속에 감동이 있었어요. 그래서 엠마오로 도망가던 제자들이 다시, 다시 방향을 바꿔서 예루살렘으로 갔다는 게 놀라운 거라고 그랬죠. 그게 아무것도 아니면 놀라운 거예요. 우리 삶은 나도 모르게 두려운 걸 피하게 돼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제자들에게 와서 얘기했어요. 근데 제자들의 이제 오늘 읽진 않았지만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그 가운데 다시 제자들에게 가서 얘기했더니 그 제자들과 함께 모인 곳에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거기에 예, 유명한 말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어, 예수님이 예, 부활의 몸으로 그냥 혼이 아니라 귀신이 아니라 부활의 몸으로 나타나신 것을 직접 보여주셨죠. 그래서 손과 발을 보이시고 같이 식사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오늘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사십사 절 또 이르시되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이에요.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그러니까 이미 그 전부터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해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어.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또 시편에 나를 가리켜 그리스도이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구약성경에 말을, 말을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뭔 말인지 모르죠. 잘 온전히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 읽을 때 성경이 어려워요 한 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을 계속 읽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아, 이것이 결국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성경 말씀은 이루어지는 말씀이구나. 그래서 제가 지난 주일은 성찬식 또 세례식 하는 바람에 그래도 설교가 좀 길었나? 짧게 한다고 했는데 한 가지만 얘기했는데 부활의 의미, 두 번째 부활의 의미가 제가 말하고 싶었던 부활의 의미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 부활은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놀랍고 우리가 의지하고 기대할 말이 뭐냐면 말씀대로 이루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믿는 것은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그 부활도 그래서 이미 구약 성경에 나온 말씀대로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십오 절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그렇구나. 예수님의 부활 사신내 직접 만난 것도 중요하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된 것이 결국은 구약 성경의 모세의 글, 선지자의 글, 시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 거구나 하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이 우리의 삶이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그래 그, 그 사람 그런 그들의 삶이 우리의 삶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또 말씀대로 이루어지구나 하는 깨닫는 마음, 깨닫는 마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럴 때 누가 뭐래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말씀을 귀히 여기고 누가 뭐래도 말씀을 읽고 말씀을 따르고 그냥 공부한다는 뜻이 아니라 사는 말씀이니까. 뭘 말씀도 어떤 사람 공부도 해야죠. 근데 이제 공부라고 그러면 공부 따로 나 따로, 성경 따로 내 삶 따로가 아니라 우리는 그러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성경을 열심히 읽고 쓰기도 하는데 성경 따로 나 따로. 성경을 읽고 쓰기, 쓰기도 하는데 사는 삶은 그냥 내, 내 식대로 사, 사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저는 제가 목, 목사라서 그런 목사라서 목사이지만 그런 그런 부분이 있는 걸 제가 느껴요. 그래서 성경의 삶과 내 삶이 이렇게 같이 가게 하려고 애씁니다. 자칫 우리는 성경은 성경대로 하고선 사는 건 내, 나대로 살아. 내 식대로, 내가 살아온 어? 어떤 사회의 통념대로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권사님 오늘 기도하셨는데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뭐냔 말이에요. 성경을 공부하고 그 말씀을 알고 또 그 말씀대로 기록된 대로 하나님 이렇게 이루시는구나 했으면 우리가 사는 삶도 거기에 잇대어 살아요. 거기에 맞춰서 사는 게 맞는데 성경은 기껏 읽어놓고 쓰기도 하면서 사는 건 성경과 상관없이 살 수도 있단 말이죠. 그건 말씀을 그냥 형식적으로 배운 거예요. 그래도 안 배운 것보다 낫지만, 어? 그래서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에 잇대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다음에 사십육 절 말씀이죠. 또 이르시되, 또 이르시되, 또 부활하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뿐만 아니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만 생각하는데 그 부활의 주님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뭐가 이제 전파되냐면, 한마디로 이제 여기 문장이 좀 긴데 한마디로 뭐가 전파되냐면 회개가 전파된다는 거예요. 회개가 왜 중요하죠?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거예요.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이제 나오는데 회개가 전파된다는 거예요. Repentance. 근데 repent, 왜 회개가 중요하지? 죄 사함을 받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주님에 대한 얘기는 뭐 하기가 있냐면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것 관계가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 앞에 우리는 뭐 해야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십자가 전해질 거예요. 어, 신기한 일이야. 신기한 일 자체가 아니라 왜? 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 다시 사신 주님, 그런 분이 없거든. 근데 그런 일이 왜 벌어졌대? 그분이 누구래? 결국 그 얘기의 핵심 뭐냐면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근데 회개는 왜 필요하지? 회개가 벌써 기분이 안 좋아. 회개하니까. 근데 회개는 뭘 얻게 하죠? 죄 사함을 얻게 한다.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부터부터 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그 부활의 사건, 그 부활의 현장, 어? 십자가에 죽으심과 부활하신 그 현장에서부터 어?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전파될 거예요. 누구에게? 모든 족속에게, 모든 나라에게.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진 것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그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그분이 그분 앞에, 또 하나님 앞에죠. 이게 잘 드러난 게 사도행전 십칠 장인데 그분 앞에 회개할 것을 전파된, 회개할 것이 전파된다는 거예요.
왜, 왜, 왜 회개를 해야 되지? 죄사함을 받으려고. 죄사함을 얻으려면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 오늘도 마찬가지. 이게 딴 사람만이 아니라 예수 믿고 우리도 있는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죄사함을 받는 게 중요하다면 뭘 해야 되죠? 회개해야 된단 말이에요. 회개는 그래서 되게 참 은혜로운 거예요, 사실은. 회개, 죄를 깨닫고 죄를 짓는 내 모습 아파할 수 있지만, 그러나 회개가 죄사함을 얻게 하는 걸 믿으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면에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과 그에게 회개하는 자마다 죄사함을 얻게 하는 것을 분명히 일러주시려고 했단 말이죠. 그래서 가끔 이제 우리는 여러분이 그렇게 헷갈릴 수 있는데 십자가의 죽으심의 은혜만이 은혜로 죄 용서한다고 해요. 맞아, 그거 틀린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시라는 거예요. 뭐 새벽에 교리 얘기는 좀 복잡하지만 교리가 설명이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이라는 증거란 말이죠, 사실은. 그리고 사십팔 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오늘 찬송을 이제 흔히 말하는 전도에 대한 찬송을 불렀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부활의 증인인 거예요. 이 증인 그러면 일차적으로는 물론 지금 예수님 부활한 주님이 나타나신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그러니까 그들이 증인이겠죠. 그런데 어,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주님을, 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 그들만인가요? 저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말씀 그대로 십자가에, 성경에 있는 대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난 것을 우리가 믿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그렇게 부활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이루어지는 걸 믿는다면 저 여러분들도 부활의 이 모든 일의 증인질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인 맞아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믿는 사람 맞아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부활의 증인인 거예요. 부활의 증인. 부활을 직접 예수님 부활을 보진 못했지 눈으로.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우리가 믿, 믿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받는 회개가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신 거, 그리고 죽음을 이기신 거, 그리고 우리를 두려움과 슬픔과 근심과 혼란과 좌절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주신 분인 걸 믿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경험했으면 저 여러분들도 부활의 증인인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가 직접 예수님 살아나시는 걸 보지 못했지만 내가 부활의 증인이라고 생각할 때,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러니까 이거예요. 증인이라는 것은 한편으로 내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흔적으로 남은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뒤로, 그 뒤에 이제, 그 뒤에 이제 예수를 믿고 어, 사도행전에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들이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힘들 때마다 뭐가 그 마음속에 있었을까? 부활하신 주님. 주님 십자가에 죽었다 부활하셨다. 그것이 늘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부활의 주님과 함께 부활의 주님을 기억하면서 어? 함께 예? 부활의 증인으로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이것도 중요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나 사실 믿어. 이것도 중요하고, 또 어, 말씀 깨달은 것도 중요한데, 또 중요한 게 또 뭐 또 중요한, 계속 중요한 것만 <laughs> 얘기하는데, 중요한 것은 부활의 주님과 함께 사는 게 중요한 거죠. 그건 부활의 주님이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으로 관념적으로만이 아니라, 야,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사실을 단순히 그 사실을 기억한다, 그 사건을 기억한다, 이, 이런 정도가 아니잖아요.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엠마오로 간 두 제자들에게 주님이 딱 나타나서 함께 하시는데 몰라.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과, 아니 부활의 주님 나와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부활을 사는 거죠. 제가 이제 부활절에 설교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뭐 제가 설교 <laughs> 미리 말하는 건 그렇지만, 어, 얼마 전에 장로님이 기도하시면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하셨잖아요. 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그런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사신다. 그것도 부활이에요. 내 안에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시다. 부활의 주님 어디 살고 어디, 어디 계세요? 나와 함께 내 속에 내 안에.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이죠. 이 그냥 교리적으로 생각이라 성경이 왜 그렇게 말을 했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우리가 그분 안에 사는 거예요. 사십구 절에 보면 마지막으로 그렇게 부활의 주님을 살아갈 때 주님은 이것도 말씀하셨어요. 위로부터 능력을 입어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의 복을 믿고 사는 것은 결코 여기 경험하는 것처럼 믿는 것 자체도 쉽지도 않고, 믿는 자의 삶을 온전히 사는 것도 쉽지 않고, 안 믿는 사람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도 결코 녹록지가 않죠. 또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지만 여러 가지 유혹들이 계속해서 세상의 죄악의 유혹들이, 주님과 멀어지는 유혹들이 출렁출렁 쉼도 없이 그침도 없이 계속 우리에게 몰려와요.
그전에는, 그전에는 몰랐는데, 그렇죠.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하니까 그런 게 계속해서 내게 오는 게, 오는 게 느껴져요. 겁먹으라는 게 아니라 이게 세상의 물결, 죄의 물결은 쉬지도 않고 계속 우리에게 다가와. 그러면서 그래서 어떻게 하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여기 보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약속하신 것을 내가 너에게 보내겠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주님께서 약속하셨어요. 할렐루야. 그게 뭐냐면 성령, 성령을 약속하신 것이죠. 그리고 성령도 주셨어요. 할렐루야. 부활의 주님이 위로부터, 위로부터, 위로부터란 말은 뭐냐면 이 세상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부활의 증인으로, 증인으로 살아갈 능력은 세상에서 얻는 게 아니에요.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얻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구해야죠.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죠. 어? 그리고 보면 재밌어요. 이 말이면 입혀질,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입으라는 거예요. 옷, 옷을 입어야지. 응? 부활의 능력으로, 아, 죄, 죄송합니다. 성령 위로부터 오는 능력으로 옷 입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응? 그랬을 때 이제 우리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도록 다 준비를 해 놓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이, 그러니까 앞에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만 이루어졌습니까? 아니에요. 복음이 전파될 것도 이루어질 것이고 성령의 능력을 옷 입는 것도 약속하셨으니 이루어질 거란 말이죠. 할렐루야. 그렇다면 성경이 그랬으니까 그럼 성경과 지금 내 삶을 또 보잔 말이에요. 나는 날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위로부터 능력을 옷 입고 살아가나? 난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나? 왜 못 살아요? 이런 뜻이 아니라, 아 맞아. 내가 지금 부활의, 부활 믿는 사람으로서 이런 삶을 사는 거구나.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구나 하고 부활의 증인인 것을 자각하고, 또 내가 사는 것이 내 힘으로가 아니라 위로부터 능력을 입어서 사는 것인 걸 내가 알고, 그럼 성령을 믿는 건 뭐예요? 날마다 위로부터 능력을 힘입어야죠. 그럴 때 그것을 약속하셨고, 어? 그럴 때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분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살아나셔서 한편으로는 우리를 위한 사랑일 수도 있고 그분이 세상을 이기셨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분을 믿고 따라가는 저 여러분들도 세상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이 어디서 나와요? 무엇으로 세상을 이겨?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바로 너희의 믿음이니라. 너희의 믿음이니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어떤 믿음? 여기 있는 부활의 주님, 주님 그분이 죄와 세상과 불의를 이기고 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대적하는, 대적하는 그 모든 세력들을 이기고 승리하셨어요. 그 승리가 부활이잖아요. 저 여러분들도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함께 이런 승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뭔, 사람을 살려면 그 마음속에 뭐가 있어야 돼요? 승기.
내가 승리한다. 이런 게 분명 있을 때 사람 넘어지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으면 될까 안 될까, 이거 큰일 났다, 어떻게 하면 좋지, 이런 불안과 염려가 있으면 사는 게 힘이 들어요. 그런데 마음속에 이런 거 있죠. 내가 질 수 없지. 내가 질 리가 없어. 이런 마음이 딱 있으면 삶을 살아갈 때 자신이 있, 있지, 있지 않겠어요? 근데 그것은 그런 삶에 대한 분명한 확신은 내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 그 부활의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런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예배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아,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이구나. 그리고 아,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어, 주의 삶을 엎혀는 회개가 증거되고 우리는 나는 그 일의 증인이고 이를 위해서 위로부터 능력을 힘입도록 해주셨구나. 할렐루야. 이런 부활의 소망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